레지오 마리아의 정신은 성모 마리아의 정신이다. 성모님의 깊은 겸손과 온전한 순명, 그 높은 믿음의 덕을 따르고자 갈망한다. 천주의 성모 꾸리아의 평화의 모후 프레시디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해체 위기에 있던 프레시디움이었지만 꾸리아의 적극적인 도움과 스스로 팀을 옮겨가며 희생해 주신 단장님과 단원들의 희생으로 기사회생하였다. 성모님의 뜻에 순종하며 공동체의 이기심을 극복한 좋은 예라 하겠다. 황금궁전 프레시디움의 박은주 소아데레사 자매님은 아시아의 친구들이라는 시민단체에서 한글 교육 봉사를 한다. 한국으로 시집온 동남아시아 여성들에게 한글 교육은 물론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도움을 주고 있다. 무엇보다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줌으로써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몸으로 실천하고 있었다. 사랑의 샘 프레시디움 단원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요양병원 병자 방문을 한다. 이제는 제법 친해져 가족처럼 편안한 정을 주고받는다. 언젠가 우리도 가야 할 여정이기에 기꺼이 그 길을 함께 걷는다. 남성팀과 여성 직장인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 티 없이 깨끗하신 마리아 성심 꾸리아의 단원들은 연도와 본당 협조는 물론 주일까지 반납하며 치매 요양병원을 찾아가 목욕 봉사를 자처하는 등 성모님의 군대로서 결코 굴함이 없는 레지오 정신으로 무장하고 있었다. 성모님과 함께 바치는 묵주의 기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오 어머니시여.